하... 이제 또 넣읍시다. 동생이 최근에 햄버거 사준다 그랬거든요. 제가 더블 엑스버거 사달라고 할 겁니다. 동생 혹시 이 방송 보고 있니? 아, 이 녹화본 보고 있니? 더블 엑스버거 사와. 신은 정말, 오늘 정말 행복합니다. 치킨. 야, 몇, 몇 일 만에 다시 이렇게 구천 원까지 모아보지? 매일이면 분명 만 원이 될 텐데, 정말 돈이 그렇게 잘 된다. 그렇게 많이 된다. 아이언 더블. 됐어. 꽤 많이 캤고, 이제 이걸로 이거 빼는 거 뭐라? 하나, 둘, 세 개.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, 그만 두 개가 이만한 좀 애매하네. 하나만 더 하면 된다. 나만 두 개 정도만 더 캐면 되는데, 큰 거.
아, 까비. 오케이. 하나 만들고. 와, 진짜 어거지로 하나 만들었다. 됐어. 일단 나무 심은 거 다 자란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나무 심은 거 한 이십구 일 만에 다 자란다는데. 이거 꽤 큰데? 이거 아닌데? 모르지. 어, 어. 먹을 것도 있고. 자, 그러면 이거를 또, 이거를 또 만듭시다. 됐다! 아, 잠깐만. 너무 너무. 오케이. 클리어. 지금 가면 약간 조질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간격을 두도록 하겠습니다. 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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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. 뭐, 뭐 만들 수 있는 건지 한번 가봐서 확인해 봅시다. 아, 맞다. 여기. 애들이 개갈짝지 안 나네, 오늘따라. 요즘. 요즘따라 개갈짝지가 안 나는데? 마음에 안 드는데? 뒤질래? 이거밖에 못해, 일? 이씨. 일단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는지, 만들면 얼마나 필요한지부터 확인해 봅시다. 이리디움을 어떻게 얻는지 몰라서 이리디움은 당장 못 얻고요. 아, 왜 두 개씩 얻어지나 했더니 내가 나 그거 찍었구나. 나 왜 가끔씩 두 개씩 집어지나 이거 개 이상하게 생각했네. 되게 아줌마? 아줌마? 오늘, 오늘 메시지도 없어요? 이 씨발. 홍평이가 오늘이었던가? 아닌데? 이거 두 개씩 집어지는 게 꽤 좋은데? 어떡해, 벌써 열두 시 빰빰. 어떡해, 벌써 열두 시네. 딴딴 딴딴. 아, 저 혹시 네 시에 문 닫나? 아닌데? 뭐, 뭐해, 뭐해, 둘이, 둘이 뭐해. 예, 야생이 넘어갔어.
얜 목수잖아, 아저씨. 근데 길 막는 건 좀 아니지 않나? 아저씨! 있어요! 오, 이런 것도 알려주네. 뭐, 씨, 이게 뭐, 씨, 어렵다고, 씨. 나 같은 고급 인력이 움직여야겠어? 몇 일까지인데? 내일까지야? 이 더러운 새끼. 야, 광산 내려가는 것만, 씨. 어마무시하게 어려운데, 씨. 아, 겨우 슬라임 잡자고 이런 고급 인력이 이런 시간에 이렇게 움직여야 된단 말이야? 아이고, 이렇게 된 거 칭수 좀, 칭수 좀 내려놓자. 줘. 아, 뭐야, 저건. 저 뭐야? 어, 뭐야. 저, 저 뭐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저 새끼 뭐야, 이 새끼. 슬라임 두 마리 잡았고. 없앴고. 아, 계단이구나. 슬라임 아니라 딴 애 처치하면 안 되냐? 슬라임 샹 안 나오는데? 내가 무서워서 쫄았나봐. 슬라임아. 슬라임은 많이 쫄았나 본데? 슬라임 많이 쫄았나 본데? 이거 안 나와, 이거. 어떻게 내일 안에 슬라임을 이렇게 많이 잡냐? 이렇게 안 나오는 슬라임을 여섯 마리나. 아, 또 내일, 내일 또 풍선이랑 그것도 챙기느라고 또, 또 광산 또 못 오거나 조금 늦어질 텐데. 그럼 난 할 시간 없어. 빨리, 빨리 바닥을 찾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찾았어. 오케이. 아니, 금을 캘 때가 아니긴 한데. 아, 본능.
이 정도만 캐고. 슬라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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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임! 오케이, 슬라임. 잡았고. 아. 박지 말고, 슬라임, 슬라임, 박지 말고. 박지 마. 아, 슬라임이다. 박쥐야. 내가 나한테 말라 그랬지. 넌 뭔데 또. 아. 아, 잠깐만. 아, 씨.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되나, 지금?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구나. 두 마리? 아, 씨바. 이거 없고. 두 마리만 더 잡, 두 마리만 더 나와주세요, 슬라임님. 슬라임님, 두 마리만 더 나와주세요. 두 마리. 더블. 어. 아! 실수했어. 아! 제발, 칼만은, 제발. 플리즈, 칼만은. 야, 차라리 돈을 더 빼가라. 야! 칼만은 하지 마라, 제발. 칠백 원? 칼, 칼, 칼 그대로 있고, 몇 층이야? 팔십육 층? 아휴, 아니다. 먹고, 사냥하러 가자. 두 마리인데, 뭐. 뭐 같이 있는 거 잃어버린 건 없네. 그죠? 오십, 팔십오 층이, 어, 오케이. 아직도 마그마야. 오케이. Fire, fire slime. 불슬라임아. 안 아프게 해줄게. 빨리 나와. 안 나오면 아프게 해준다. 어허, 너무 안 나오는데, 이거. 동굴 바닥에 왜 이렇게 안 나와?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고! 야, 깝치마. 한 마리 더 잡어. 그때까지 못, 들, 못 들어가, 집에. 가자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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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임, 슬라임, 슬라임. 니야, 슬라임?
잡아, 잡아, 다시 잡았어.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는데, 아, 다시 자지 또. 아, 지금 또 잘 시간이지. 아, 업무 보고. 아, 미친놈. 뭐, 그렇게 가치 있는 걸 잃어버린 건 없어요. 탄도 있고. 알아, 이거 한시 막 흔들 필요 없어. 알아, 늦은 거. 씹새야. 제발 내일 비 오기를. 제발 내일 비 오길. 아, 제발 내일 비 오길. 내일 비 안 오냐? 내일 비 오길! 안 팔았어? 팔 수 있는 거. 아이고, 또 가지가 또 열렸네. 슬슬 시간이 됐죠, 여러분. 오늘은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하긴 했는데, 예, 슬슬 시간이 됐죠. 예, 여러분들. 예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그럼 여러분, 아, 자면 안 돼. 그럼 여러분 안녕! 뿅!